자, 우리 친구들 준비되었나요? 입장! 정말 귀여운 친구들이 아, 네. 우리 선생님께 절도 있게 끌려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정말 절도 있게 끌려 나오고 있어요. 본인의 의지로 나오는 게 아니죠. 자, 좋습니다. 자, 네, 두 번째로 끌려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자, 네. 아유, 귀여워라. 아유, 네. 저 엄마 아빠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엄마 아빠 안녕.
엄마 아빠 찾는다. 엄마 아빠 찾는다.
엄마 아빠 안녕. 아이고, 잘했어요.
엄마 아빠 찾아.
네. 아유, 예뻐라.
엄마 아빠 찾아, 건시야.
<laughs> 아이고, 예.
엄마 찾,
아이고, 예, 아이고, 예.
엄마 찾는, 저.
자, 걱정들 하시고요. 어, 자, 네. 아가씨 이제 손 그만 흔들어도 돼요. 네, 팔 힘들어요. 지금부터 힘 빼면 안 돼요. 어, 그만 흔드세요. 예. 자, 얘들아, 음, 차렷. 엄마 아빠 보여요? 어디 있어요? 손, 어, 엄마 아빠한테 손가락질 하는 거 아니에요. 요렇게 해야 돼요. 요렇게. 네, 어, 잘했어요. 얘들아, 웃어보세요. 한번 웃어보세요. 아유, 이렇게 똑똑할 수가 있습니까? 잘합니다. 자, 이제 엄마 아빠한테 우리 연습한 거 멋진 거 보여주는 거예요. 할 수 있겠니? 목소리 크게 한번 해보자. 할 수 있겠니? 그렇죠. 대답을 할 리가 없습니다. <laughs> 어린 친구들은 빨리 시작해야 됩니다. 자, 선생님 찾으세요. 선생님. 선생님 어디 있어요? 자, 선생님 보이죠? 시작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자, 여러분들 박수 많이 치세요. 그렇죠? One, two, three, four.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어유, 잘했어요. 자, 얘들아 인사할게요. 차렷. 엄마 아빠한테 감사합니다. 인사 감사합니다. 어유, 네, 잘했습니다. 자, 이제 퇴장할게요. 자, 손. 예, 얘들이 아직 분위기 파악을 못합니다. <laughs> 네, 들어가세요. 어, 어, 들어가세요. 아유, 잘했어요. 진짜 잘했어요. 들어가세요. 어, 그, 거기는 길이 아닌데. 어, 자, 들어가세요. 아이고.